언니 수박을 좀 먹어봐. <laughs> 수박을 좀. 맛있다. 고마워요.
후회도 없이 미련 없이 날아가.
여기에 우리 러비들이 미리 저한테 보내주신 응원의 메시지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오, 눈물 날 것 같아. 이제 너가 우리의 기쁨이 되어 주었으니 우리는 너의 용기가 될게. 수영이의 모든 시작. 어떡해. 읽지를 못하겠네. 눈물이 날까 봐. 어머. 어떡해. 아, 이거 조금 이따 읽을게요. 이거 너무, 너무, 너무 나한테 너무 와닿아가지고. 자, 다음. 아이고야. 아이고야. 옥구슬 굴러가는 소리 기분 좋다. 네. 저도 영원히 사랑합니다. 미세먼지는 저도 많이 먹었어요. <laughs> 네, 바로 다음 거 읽어볼게요. 첫 솔로로 나오면서 많이 기대도 되고 긴장되기도 하고. 진짜 미치겠다. <laughs> 진짜 못 읽겠다. 어떡해. 곰 세 마리를 들고 와도 좋아하고 응원해줄 러비들이 있으니까 행복하게 노래해주세요. 아, 뭐래. 또 무슨 곰 세 마리를 들고 와서. <laughs> 진짜 내가 곰 세 마리 낸다요. <laughs> 아, 진짜. 진짜 이건 진짜 읽으면은 바로 눈물 터져서 못 읽어요. 근데 다 보이시죠? 아, 진짜 왜 이래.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야. <laughs> 아, 이게 지금 제가 여기서 다 읽으면 <laughs> 정말 이거 마무리를 못 할 것 같아서 남은 메시지는 제가 집에 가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앨범 발매 8분 남았다고요? 8분 남았는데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laughs> 네, 그럼 이건 제가 집에 가서 읽고, 네, 이렇게 우리 러비 분들이 보내주신 아이씨. 네, 전 정말 행복한 사람인 것 같아요. <laughs> 아, 미치겠다. 왜 다 웃으세요? <laughs> 언니 수박을 좀 먹어봐. <laughs> 수박을 좀. <laughs> 아, 맛있다. 고마워요. 수박 먹으니까 괜찮아진다. 아, 진짜 이렇게 저를 응원해주고 사랑해줘서 고마워요. 진짜 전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기쁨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지금까지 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후회도 없이 미련 없이 날아가.